서울의 겨울은 매섭고 차가웠다. 회색빛 하늘에서 내리는 눈은 도시의 소음을 삼키고 사람들은 각자의 목적지를 향해 서둘러 발걸음을 옮겼다. 강남의 한 공장 근처 15살 소영이는 작은 손으로 비닐봉지를 꼭 쥐고 집으로 향하고 있었다. 소영이는 시장에서 어머니를 위해 몇 가지 식재료를 사서 돌아가는 길이었다. 어머니 민지는 공장에서 일하느라 늦게 귀가하는 경우가 많았다. 그래서 소영이는 스스로 장을 보고 간단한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 하늘에는 옅은 구름이 퍼져 있었고 먼 거리의 가로등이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때 공장 앞을 지나가던 소영이의 눈에 한 노인이 들어왔다. 공장의 커다란 철문 옆에 낡은 옷을 입은 남자가 앉아 있었다. 그의 머리는 헝클어져 있고 얼굴은 야위어 창백했다. 떨리는 손으로 배를 움켜쥐며 천천히 일어서려 했지만 다리에 힘이 빠져 주저앉고 말았다. 소영이는 걸음을 멈추고 눈을 크게 뜨고 그를 바라보았다. 길을 서두르는 사람들은 마치 그가 보이지 않는 것처럼 무시했고 공장 직원으로 보이는 중년 여성도 빠르게 지나갔다. 저기요, 아주머니, 저 할아버지 괜찮으신가요? 소영이가 그 여성을 불러 세웠다. 여성은 잠시 당황하더니 차갑게 고개를 저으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냥 거지일 뿐이야. 신경 쓰지 마. 하지만 소영이의 발은 움직이지 않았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노인에게 다가가 작은 목소리로 물었다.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노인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눈의 깊은 곳에 피로와 슬픔을 담고 갈라진 목소리로 대답했다. 얘야, 나는 조금이라도 먹을 것이 있으면 좋겠구나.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어. 소영이는 잠시 생각한 후 봉지에서 빵을 꺼내 작은 손으로 내밀었다. 노인의 손은 떨리면서도 그 빵을 꽉 쥐고 마치 마지막 식사인 것처럼 급하게 입으로 가져갔다. 고맙다. 정말 고마워. 넌 정말 착한 아이구나. 그의 눈에는 빛이 깃들고 눈물이 맺혔다. 소영이는 미소를 지었지만 노인의 입술이 파랗게 변한 것을 눈치챘다. 감기에 걸리셨어요? 노인은 살짝 고개를 끄덕였다. 추위와 굶주림으로 몸이 견디질 못하는구나. 소영이는 잠시 망설였지만 곧 결심했다. 잠시만 기다려요. 약을 가져올게요. 그렇게 말하고 그녀는 달려갔다. 소영이는 작은 아파트의 한 방으로 돌아가 어머니의 얼마 안 되는 저축에서 약간의 돈을 꺼냈다. 어머니는 이 돈을 소중히 여겼지만 소영이는 이 노인을 돕고 싶은 마음이 컸다. 그녀는 다시 시장으로 달려가 약국에서 가장 저렴한 감기약을 샀다. 추위에 떨면서도 노인이 아직 그곳에 있기를 바라며 소영이는 서둘러 돌아왔다. 할아버지, 약 가져왔어요. 숨을 헐떡이며 말하자 노인은 놀란 듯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는 여전히 같은 자리에 앉아 있었지만 안색은 더욱 나빠져 있었다. 소영이는 그의 앞에 쪼그려 앉아 물이 든 작은 병과 약을 건넸다.
이거 드세요. 분명 나아질 거예요. 노인은 떨리는 손으로 약을 받아 천천히 삼켰다. 눈을 감고 잠시 조용히 있다가 이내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고맙구나. 고마워. 넌 마치 천사 같은 아이로구나. 그는 떨리는 소영이의 머리를 살짝 쓰다듬었다. 신이 내게 행운을 가져다 주길. 소영이는 웃음을 지었지만 그 순간 노인의 눈 깊은 곳에 이상한 빛이 깃들어 있는 것을 놓치지 않았다. 다음날 아침 학교로 향하는 길에 소영이는 다시 공장 앞을 지나갔다. 어제의 노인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그녀의 마음에는 작은 불안과 기대가 섞여 있었다. 공장 문 앞에는 여전히 많은 노동자들이 출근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문의 구석으로 향했다. 그리고 거기에는 어제와 다름없는 모습으로 노인이 여전히 있었다. 소영이는 놀라서 달려갔다. 할아버지. 노인은 천천히 고개를 들고 미소 지었다. 안녕, 착한 아이야. 또 만나게 되다니. 소영이는 안도하며 말했다. 약이 들었어요? 그녀는 가방에서 빵을 꺼내 노인에게 내밀었다. 아직 건강이 좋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드세요. 노인은 감사의 눈빛으로 그것을 받아 천천히 먹기 시작했다. 넌 정말 착한 아이구나. 하지만 그 조용한 대화를 방해하듯 날카로운 여성의 목소리가 울렸다. 또 너야? 부끄럽지도 않니? 소영이는 놀라서 돌아보았다. 거기에는 깔끔한 정장을 입은 여성이 서 있었다. 머리는 단정하게 묶여있고 차가운 눈으로 노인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공장 직원이 작게 속삭였다. 저 사람은 김 과장님이야. 김 과장은 엄한 목소리로 계속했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공장 이미지를 더럽히려고? 소영이는 필사적으로 변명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아무 나쁜 짓도 안 했어요. 그냥 잠시 쉬고 있을 뿐이에요. 김 과장은 소영이를 비웃었다. 어린아이가 뭘 알아? 거지가 여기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회사 평판이 떨어진다고. 노인은 조용히 말했다. 저는 여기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당장 사라져. 그녀의 고함 소리가 주변 사람들을 침묵시켰다. 모두가 시선을 돌리고 관여하고 싶지 않다는 분위기를 풍겼다. 소영이는 주먹을 꽉 쥐고 눈에 눈물을 머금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아무 나쁜 짓도 안 했는데요. 김 과장은 차갑게 웃었다. 인생은 그렇게 달콤하지 않아, 어린 계집애야. 그때 노인은 천천히 코트 안주머니에 손을 넣어 낡은 은색 반지를 꺼냈다. 넌 내가 만난 중에 가장 착한 아이야. 이건 내 소중한 물건이다. 네게 주고 싶구나. 소영이는 놀라서 눈을 동그랗게 떴다. 아? 하지만 이렇게 소중한 거.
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받아다오. 이건 내게 주는 감사의 마음이란다. 소영이는 잠시 망설였지만 노인의 마음을 받아들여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고마워요. 소중히 할게요. 하지만 그녀는 아직 몰랐다. 이 반지가 그녀의 인생을 크게 흔들어 놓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소영이는 노인에게서 받은 반지를 살며시 주머니에 넣었고 그 작은 금속의 차가움을 느끼면서 가슴속에 따뜻한 무언가가 퍼지는 것을 느꼈다. 김 과장의 차가운 시선이 꽂히는 가운데 노인은 조용히 일어나 비틀거리는 걸음으로 공장 문을 떠났다. 소영이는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무언가 말하고 싶었지만 말이 나오지 않았다. 그녀의 손에는 작은 은색 반지가 꽉 쥐어져 있었다. 그날 학교에 가도 소영이의 머릿속에서 노인 생각은 떠나지 않았다. 수업 중에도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며 그 반지의 의미에 대해 생각했다. 하지만 그것이 단순한 감사의 표시가 아니라 그녀와 어머니에게 재앙을 가져올 것이 될 줄은 이때에 그녀는 알 수 없었다. 학교가 끝나자 소영이는 곧장 집으로 돌아왔다. 어머니 민지는 이미 귀가에 있었고 낡은 재봉틀 앞에서 일하고 있었다. 소영이가 조용히 방으로 들어서자 민지는 곧바로 그녀의 모습이 이상하다는 것을 알아챘다. 소영아, 무슨 일 있니? 다정하게 묻는 말에 소영이는 순간 망설였지만 주머니 속에 반지를 꽉 쥐었다. 엄마, 오늘 할아버지한테 이걸 받았어요. 그렇게 말하며 그녀는 반지를 꺼냈다. 민지는 그것을 받아 잠시 유심히 보았다. 이게 뭐니? 반지는 그저 오래된 은반지처럼 보였지만 어딘가 세공이 정교하고 특별해 보였다. 엄마, 이거 무슨 중요한 물건인가요? 소영이의 말에 민지는 눈썹을 찌푸렸다. 잘 모르겠네. 하지만 낯선 사람에게서 이런 것을 받는 건 좋지 않을 수도 있어. 그날 밤 모녀는 평소처럼 소박한 식사를 하고 소영이는 반지를 소중히 작은 상자에 넣어 책상 서랍에 넣어두었다. 하지만 그날 밤 공장에서는 무시무시한 소문이 퍼지고 있었다. 민지네 집에 큰 돈이 배달됐대. 무슨 나쁜 짓이라도 했나? 저 홈리스랑 무슨 관계가 있는 거 아니야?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고 다음날 아침 민지가 공장에 출근하자 주변의 눈빛이 확연히 달라진 것을 느꼈다. 모두가 수군거리며 그녀를 힐끔거리며 쳐다보았다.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해도 대답은 차가웠다. 점심시간 식당에서 혼자 식사를 하고 있던 민지에게 김 과장이 다가왔다. 잠깐 괜찮을까요? 차가운 목소리에 민지는 고개를 들었다. 어제 당신 집에 거액의 돈이 배달됐다고 들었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민지는 놀라서 눈을 크게 떴다. 네, 돈이요? 그런 건 전혀 없었는데요.
하지만 김 과장은 비웃었다. 모른 척하지 마세요. 여러 직원들이 봤다고 하던데요. 정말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필사적으로 부인했지만 김 과장의 눈은 차갑고 용서가 없었다. 그렇다면 증명해보세요. 만약 거짓말을 하고 있다면 당신은 이 공장에서 일할 수 없게 될 수도 있어요. 한편 그날 학교에 간 소영이도 주변의 시선이 차가워진 것을 느꼈다. 너희 집 훔친 돈으로 살고 있다면서? 반의 한 남학생이 갑자기 말했다. 아니야, 그런 적 없어. 필사적으로 반박했지만 주변 아이들은 조소하며 그녀를 차갑게 바라보았다. 하지만 정말로 너희 집에 돈이 온 거야? 절친한 친구 진이가 걱정스럽게 물었다. 그런 거 몰라. 하지만 우리 엄마는 절대 나쁜 짓을 하지 않았어. 방과 후 울면서 귀가한 소영이를 보고 민지는 즉시 그녀를 안아주었다. 소영아, 무슨 일이니? 소영이는 눈물을 흘리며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다. 학교에서도 모두 우리 집이 돈을 훔쳤다고 말해요. 엄마, 정말 그런 일 없죠? 민지는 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물론이지. 하지만 뭔가 이상하구나. 민지는 다시 반지를 바라보았다. 혹시 이 반지가 관련되어 있는 걸까? 그러나 그 다음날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다. 공장에서 김 과장이 모든 직원들을 모아놓고 공개적으로 선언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회사의 신뢰를 떨어뜨리는 행위는 용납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철저히 조사하여 부정행위를 한 사람에게는 엄중히 대처할 것입니다. 그녀의 시선은 민지를 향했고 직원들 사이에서 의심의 눈길이 쏠렸다. 민지 씨, 정말 돈에 대해 모르는 거예요? 동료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정말 아무것도 모릅니다. 민지는 필사적으로 대답했지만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다. 증거가 없으면 우리는 믿을 수 없어요. 그날의 일을 마치고 귀가한 민지는 한숨을 쉬며 의자에 앉았다. 소영이는 조용히 그녀에게 차를 건네며 말했다. 엄마, 이 반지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그럴지도 모르겠네. 하지만 버리는 것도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 둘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때 소영이가 생각났다. 엄마, 이 반지를 주신 할아버지를 만나면 뭔가 알 수 있을지도 몰라요. 다음 날 소영이는 학교에 가기 전에 공장 앞을 지나 할아버지를 찾았다. 하지만 어디에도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며칠 동안 계속 찾아봤지만 노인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다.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그 사이에도 공장에서는 민지에 대한 의혹이 깊어갔고 결국 김 과장은 최종 결정을 내렸다. 민지 씨, 더 이상 당신의 의혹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회사의 신용에 관한 문제입니다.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민지의 얼굴이 창백해졌고 소영이는 필사적으로 안 돼요. 우리 엄마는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라고 외쳤다. 하지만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다. 그런 절망 속에서 갑자기 공장의 문이 열리고 한 남자가 천천히 들어왔다. 그 모습을 본 순간 소영이의 눈이 커졌다. 저 할아버지.
하지만 그 남자는 이전처럼 허름한 모습이 아니라 고급스러운 양복을 입고 마치 다른 사람처럼 보였다. 공장 안이 조용해진 가운데 그는 천천히 입을 열었다. 여러분, 잠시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저는 단순한 거지가 아닙니다. 현장의 분위기가 급변했다. 도대체 이 남자의 정체는 무엇인지, 그리고 소영이와 민지에게 쏟아진 의혹을 해소할 수 있을지 모두가 궁금해했다. 공장 안에 정적이 흐르고 모두의 시선이 갑자기 나타난 남자에게 집중되었다. 이전에는 낡은 옷을 입고 떨고 있던 노인이었던 그는 이제 고급 양복을 입고 당당한 모습을 하고 있었다. 마치 완전히 다른 사람인 것 같은 그의 변신에 직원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소영이는 눈을 크게 뜨고 작게 중얼거렸다. 할아버. 하지만 남자는 부드럽게 미소 지을 뿐 소영이의 부름에 바로 대답하지 않았다. 그의 당당한 태도와 세련된 행동은 마치 오랜 기억가처럼 보였다. 그런 가운데 김 과장이 한 발 앞으로 나서서 험악한 표정으로 그를 노려보았다. 당신은 도대체 누구시죠? 여기는 공장 관계자 외에는 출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마음대로 들어오다니 무슨 일이죠? 남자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공장 직원들을 천천히 둘러보았다. 그리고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늦게 소개해서 죄송합니다. 저는 이 공장의 진짜 소유주 박성호입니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공장 안이 술렁였다. 직원들은 서로 놀란 표정으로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네? 이 사람이 모두가? 모두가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김 과장의 얼굴색이 순간 변했다. 그럴 리가 없어요. 당신이 이 공장에. 그녀의 목소리는 약간 떨리고 있었다. 박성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저는 오랫동안 이 공장을 뒤에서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제 눈으로 직접 현장을 보고 직원들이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잠시 동안 거지로 분장하여 이 공장 문 앞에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 말에 놀라움의 소리가 올라왔다. 그럼 그때 그 노인이. 소영이는 숨을 들이켰다. 그가 말하는 것이 사실이라면 그녀가 도운 거지는 사실 대기업의 사장이었다는 것이 된다. 그러나 김 과장은 여전히 반박하려 했다. 그렇다면 왜 지금에서야 정체를 밝히시는 겁니까? 이 일과 무슨 관련이 있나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초조함이 배어 있었다. 박성호는 날카로운 시선을 보냈다. 그것은 바로 여기 있는 소녀, 소영 덕분입니다. 그의 말에 소영이는 놀랐고 주변의 시선이 그녀에게 모였다. 저요? 소영이는 당황하며 중얼거렸다. 내가 거지 모습을 하고 있을 때 아무도 나에게 시선을 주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나를 보고도 곧바로 무시하고 때로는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박성호는 따뜻한 눈으로 소영이를 바라보았다. 오직 이 소녀만이 나에게 손을 내밀어 음식을 나누고 약을 사러 달려가고 나를 걱정해 주었습니다. 그녀의 순수한 마음에 저는 구원받았습니다. 그녀 같은 사람이 지금 이 세상에 아직 있다는 것을 알고 희망을 느꼈습니다. 소영이는 그 말에 가슴이 뜨거워졌다. 그녀는 단지 눈앞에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을 돕고 싶었을 뿐이었다. 하지만 그것이 이런 식으로 평가받게 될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다. 하지만 현장의 분위기는 점차 변하기 시작했다. 직원들 사이에서 그런 일이 있었구나. 소영이는 정말 대단한 일을 했네 라는 감탄의 소리가 나오기 시작했다. 반면 김 과장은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 그렇다고 해서 민지 씨에게 거액의 돈이 보내진 것에 대한 설명이 되지 않아요. 이건 뭔가 오해가 있어요. 이거는 아직 조사가 필요합니다. 그녀는 마지막 저항을 시도했지만 박성호는 그 말을 가로막았다. 그 돈은 제가 보낸 것입니다. 순간 장소가 조용해졌다. 제가 민지 씨의 집에 돈을 보낸 것은 그녀의 딸 소영이가 저에게 베풀어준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입니다. 소영이의 행동은 순수했고 보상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박성호는 차분한 목소리로 계속했다. 하지만 그것이 이런 소동을 일으키고 민지 씨와 소영이에게 괴로운 시간을 보내게 한 것에 대해 깊이 사과드립니다. 민지는 놀라움에 말을 잇지 못했다. 그녀는 단지 소영이가 선의로 행동했을 뿐인데 이렇게 큰 파장을 일으킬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공장 사람들은 점차 이해하기 시작했다. 아, 그런 거였구나. 그럼 민지 씨는 아무 잘못이 없네. 하지만 김 과장은 납득하지 않았다. 그녀는 초조하게 목소리를 높였다. 하지만 마음대로 회사 직원에게 거액을 보내는 것도 문제입니다. 그런 걸 인정해버리면 질서가 무너집니다. 그녀의 말에 박성호는 차분히 대답했다. 질서가 무너진다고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의 목소리에 날카로움이 더해졌다. 당신이 해온 일은 직원들을 감시하고 압력을 가하며 약자를 밟아왔던 것 아닙니까? 당신은 공장의 이익을 지킨다는 명목으로 직원들을 괴롭혀왔던 것 아닙니까? 김 과장은 할 말을 잃었다. 직원들의 시선도 점차 그녀에게로 향하기 시작했다. 맞아, 김 과장님은 항상 너무 엄했어. 그녀 때문에 그만둔 사람도 있다고 들었어. 우리도 언젠가 같은 일을 당할 뻔했어. 소란이 일어나고 김 과장의 얼굴색이 점점 창백해졌다. 박성호는 조용히 말했다. 저는 오늘 여기서 결정을 내립니다. 김 과장님, 오늘부로 해고입니다. 그 순간 공장 안에 놀라움의 소리가 퍼졌다. 해고라고? 정말로?
하지만 아무도 반박하지 않았다. 그만큼 그녀의 행동은 한계를 넘어서 있었던 것이다. 김 과장은 충격을 받고 뭔가 말하려 했지만 이제 아무도 그녀의 편을 들어주지 않았다. 결국 그녀는 어깨를 떨구고 조용히 공장을 떠났다. 박성호는 다시 민지와 소영이를 향해 돌아섰다. 민지 씨, 그리고 소영아, 정말 미안했습니다. 앞으로 공장 환경을 개선하고 직원들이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일터를 만들어 나갈 것을 약속합니다. 민지는 눈물을 흘리며 깊이 고개를 숙였다. 감사합니다. 소영이 역시 가슴 가득한 감사를 담아 말했다. 할아버지, 아니 박 회장님, 정말 감사해요. 박성호는 미소를 지으며 작은 소영이의 머리를 살며시 쓰다듬었다. 내가 가르쳐 주었단다. 사람을 돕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를. 그 말에 소영이의 눈빛이 반짝였다. 거지였던 남자가 사실은 대부호였고 그 한 번의 행동이 운명을 크게 바꾸어 놓았다는 것을 소영이는 진심으로 실감했다. 공장 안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고 김 과장이 어깨를 떨구며 떠나는 모습을 바라보며 소영이는 가슴속에 이상한 감정을 품었다. 그녀가 단지 친절함으로 한 일이 이렇게 큰 일로 이어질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다. 어머니 민지는 눈물을 닦으며 몇 번이고 깊이 고개를 숙이고 박성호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요. 민지 씨, 당신은 훌륭한 어머니입니다. 소영이가 이렇게 착한 마음을 갖게 된 것은 당신의 양육 방식이 좋았기 때문일 겁니다. 박성호는 조용히 그렇게 말하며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그 순간 공장 안의 직원들은 그동안의 오해를 풀려는 듯 민지에게 박수를 보내기 시작했다. 민지 씨, 의심해서 미안해요. 소영아, 네가 정말 대단한 일을 했구나. 여기저기서 목소리가 올라오자 소영이는 부끄러워하며 어머니 뒤로 숨었다. 아니요. 저는 그저 할아버지가 힘들어 보여서. 그녀의 작은 목소리가 들리자 더 큰 박수가 울려 퍼졌다. 하지만 박성호는 아직 할 말이 남아 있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에게 한 가지 더 전할 것이 있습니다. 공장 안이 다시 조용해지자 박성호는 한 걸음 앞으로 나섰다. 저는 이 공장을 더 좋은 환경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직원들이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곳, 모두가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직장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 자신도 현장을 잘 이해해야 했기에 지금까지 뒤에서 지켜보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의 모습을 직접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직원들은 그의 말에 깊이 고개를 끄덕였다. 박성호가 단순한 사장이 아니라 정말로 그들을 생각해주고 있다는 것을 이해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민지 씨, 당신에게 특별한 제안이 있습니다. 갑자기 이름이 불리자 민지는 놀란 표정을 지었다. 네, 저에게요?
박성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당신 같은 성실한 인재가 앞으로도 이 공장에 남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관리직으로 공장 운영에 참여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 순간 공장 안에 술렁임이 일었다. 관리직이라고? 민지 씨가 대단하네. 민지는 놀라움에 말을 잇지 못했다. 그런 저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박사원은 온화하게 말했다. 당신에게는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 공장을 위해 일해온 당신이라면 직원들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의 공장 개혁에는 당신 같은 사람이 필요합니다. 민지는 잠시 생각한 후 소영이를 바라보았다. 딸은 눈을 반짝이며 엄마, 대단해요. 엄마라면 분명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라고 신나게 말했다. 민지는 눈가를 누르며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확실히 고개를 끄덕였다. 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 말에 공장 안의 모든 사람들이 큰 박수를 보냈다. 그 후 공장의 분위기는 단번에 바뀌었다. 이전에는 엄격하고 답답한 환경이었지만 직원들 사이의 신뢰가 깊어지고 더 나은 직장으로 탈바꿈해갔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민지의 위치가 크게 바뀌어 그녀는 일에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 박성호는 다시 소영이와 민지에게 특별한 제안을 가져왔다. 소영아, 내게는 더 큰 가능성이 있단다. 나는 네 미래를 응원하고 싶어. 그래서 네 학비는 모두 내가 부담할 생각이야. 네. 소영이와 민지 모두 놀라움의 소리를 질렀다. 하지만 그건 너무, 민지는 당황하며 말했지만 박성호는 따뜻하게 미소 지었다. 이것은 은혜 갚음이 아니라 내 재능에 대한 투자란다. 너 같은 아이가 미래에 반드시 멋진 일을 이룰 거라고 믿어. 나는 그 미래를 보고 싶단다. 소영이는 잠시 생각한 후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아니, 박 회장님. 그녀의 미소는 마치 빛처럼 빛났다. 그 후 소영이는 열심히 공부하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 걷기 시작했다. 그리고 공장 사람들 역시 그녀의 순수한 친절함을 잊지 않았다. 그로부터 몇 년 후 소영이는 훌륭한 어른으로 성장했고 꿈을 쫓는 과정에서 자신도 언젠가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존재가 되고 싶다고 생각하게 되었다. 그때 단순한 친절한 마음으로 도운 한 사람이 이렇게 큰 기적을 가져다 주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그리고 그녀의 인생은 그날을 기점으로 크게 변화했던 것이다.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나 소영이의 인생은 크게 변했다. 그날 공장 문 앞에서 만난 노인이 실은 대기업의 사장이었다는 것, 그리고 그녀의 작은 선행이 자신과 어머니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운명을 바꾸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다.
하지만 그 후에 그녀의 인생은 바로 그 사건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다. 박성호의 지원을 받아 소영이는 학업에 정진했다. 어머니 민지는 공장에서 관리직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며 직장 환경을 크게 개선하는 데 기여했다. 이전에는 엄격하고 차가운 분위기가 흐르던 공장도 이제는 직원들이 서로 돕고 자부심을 갖고 일할 수 있는 곳으로 변해갔다. 소영이는 학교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두게 되었고 특히 수학과 과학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 어머니와 함께 보내는 시간은 줄었지만 그만큼 그녀는 성장하고 자신의 길을 찾는 데 전력을 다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녀는 결코 잊지 않았다. 사람을 돕는 것의 소중함, 아무리 작은 행동이라도 그것이 누군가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어느 날 고등학교 졸업을 앞둔 때였다. 소영이는 오랜만에 공장을 방문했다. 익숙한 장소, 익숙한 사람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박성호였다. 오랜만입니다, 박 회장님. 소영이는 밝게 인사했다. 오, 소영아, 잘 지냈구나. 훌륭하게 자랐네. 박성호는 미소 지으며 한때 작았던 소녀가 이제 완전히 성숙한 모습으로 변한 것을 보고 감탄했다. 어머니한테 들었어. 네가 대학에 진학한다면서? 네, 장학금을 받아 서울대학교에서 공부하게 되었어요. 소영이는 기쁘게 대답했다. 정말 축하한다. 네가 이렇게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 나는 매우 자랑스럽구나. 박성호는 그렇게 말하며 문득 추억에 잠긴 듯 눈을 가늘게 떴다. 그때 기억나니? 내가 공장 앞에서 떨고 있을 때 네가 준 빵과 약을. 물론 기억해요. 그때는 그저 할아버지가 어려워 보여서 그랬을 뿐인데. 소영이는 약간 부끄러운 듯 웃었다. 하지만 그게 이렇게 큰 일로 이어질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박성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냈다. 그것은 그때 소영이에게 건넸던 은색 반지였다. 이건 말이다. 지금도 나에게 소중한 물건이란다. 네가 가지고 있는 동안 이 반지가 행운을 가져다 준 게 아닐까? 소영이는 반지를 바라보며 추억이 하나씩 떠올랐다. 의심받던 날들, 어머니가 고통받던 때, 그리고 모든 진실이 밝혀진 날. 그 모든 일이 있었기에 지금의 그녀가 여기 있는 것이다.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것뿐만이 아니라 할아버지, 아니 박 회장님이 저희를 믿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박성호는 조용히 웃으며 믿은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스스로가 길을 열었단다 라고 말했다. 그래서 나는 앞으로도 계속 너를 응원할 거야. 넌 분명 큰 일을 이룰 거야. 그 말에 소영이는 힘차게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언젠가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할아버지가 저를 도와주셨던 것처럼요.
그날 소영이는 서울로 떠났다. 새로운 생활, 새로운 도전, 그리고 새로운 꿈. 그녀의 마음에는 그날의 사건이 단단히 새겨져 있었다. 그리고 그녀는 맹세했다. 아무리 멀리 가더라도 사람을 돕는 것을 잊지 않겠다고. 수년 후 소영이는 대학을 졸업하고 자신의 꿈을 쫓고 있었다. 그녀는 의학의 길로 나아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는 일을 마음에 두었다. 그날의 선행이 누군가의 인생을 크게 바꾼 것처럼 그녀 역시 누군가를 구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어느 날 소영이는 한 가난한 노인을 발견했다. 그는 길가에 앉아 추위에 떨고 있었다. 그 모습은 한때의 박성호와 겹쳐 보였다. 소영이는 망설임 없이 그의 곁에 쪼그려 앉아 다정하게 말을 걸었다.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그 순간 과거의 자신과 현재의 자신이 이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리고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따뜻한 음식과 약을 건넸다. 그것은 몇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그녀 안에 있는 순수한 선이었다. 작은 친절이 큰 기적을 낳는다. 그것이 소영이의 인생을 바꾼 하나의 교훈이었다.